안녕하세요. 쇼호스트 정음입니다. 이십 분이 훌쩍 넘어서 오늘 또 스포츠 제품 중에서도 정말 누구나, 누구나 정말 하나쯤은 있고 누구나 다 탈, 타실 수 있는 또 자전거와 함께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전거. 제가 전에 한번 자전거 방송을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도 아, 이 자전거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 했는데 앞에 딱 있는데 이게 정말 뭔가 자전거가 되게 근엄하게 앞에 제 앞에 이렇게 딱 서 있죠. 자전거가 근데 너무 예뻐요. 컬러감이 너무 예쁜데 이게 컬러가 아, 삼천리 자전거에서 나온 요 제품인데 일단 삼천리 자전거의 모델이 요즘 대세잖아요. 그러니까 없어졌네요. 아까까지만 해도 있었는데 웬열 하면서 또 계시던 분이 있었는데 갑자기 사라졌네요. 어, 사라졌네요. 어쨌든 여러분 일단 류준열 씨 한번 만나면서 우리 여왕 전희님 들어오셨어요. 들어오셨으니까 제가 그 류준열 씨의 삼천리 자전거 광고부터 일단 보고 다시 돌아올게요.
뒤처지기 싫다.
끌려다니기 싫다.
포기하기 싫다.
싫다고만 하고 있을 거야? 엑스알에스로 보여주자. 이것이 로드 스타일. 아팔란치아 엑스알에스 블랙.
네, 광고 보고 오셨습니다. 아, 제가 이거 보면은 되게 웃긴 게 전에 한번 이 자전거 방송을 했던 적이 있었는데 그때 굉장히 그 요 모델이신 류준열 씨가 굉장히 자전거를 잘 타게 생겼다고 여기 있던 스태프분들이 스태프 중에 한 분이 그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대체 자전거를 잘 타게 생긴 얼굴은 뭘까? 굉장히 잘 어울린다 이렇게 얘기를 했던 게 너무 기억이 나면서 웃겼는데 자전거 좋아요 하고 여왕전희님께서 말씀을 하시네요. 지금 또 자전거 타기 굉장히 좋은 날씨잖아요. 봤더니 어 여기 아까 또 그, 어, 프랑스 명품 거지님 들어와 주셨습니다. 반갑습니다. 그래도 프랑스 명품 거지네요. 그냥 거지도 아니고. 음. 남친하고 올봄에 꼭 자전거 탈 거예요. 여왕전희님은 집에 자전거가, 자전거 소유자신지 궁금하네요. 소장하고 계신가요? 자전거?
우리 여자분들도 그렇고 남자분들은 특히나 자전거 매니아분들이 많으시잖아요. 굉장히 많으신데 자전거를 고를 때 가장 어떤 걸 기준으로 선택하시는지 궁금하네요. 어, 어, 자전거 소유자세요. 지금 또 날씨가 풀리다 보니까 라이딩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아, 또 사달라고 할래요? 지금 만약에 남자친구분이랑 같이 있다면 요거를 지금 또 추천을 하는 게 어떤가 싶어요. 또 사달라고 할래요 했는데 왜 저는 당연히 남자친구가 사줬다고 생각을 할까요? 이거 지금 컬러가 네 가지의 종류가 있는데 저희가 이 컬러를 사진으로 딱 보고 전에 이제 같이 방송을 했을 때 다른 컬러를 보고 정말 그렇게 그렇게 놀랐는데 다른 컬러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짠! 이거 여러분 이겁니다. 저희가 이 스카이 블루 자전거를 딱 보는 순간 막 난리가 났어요. 너무 예쁘다고. 와, 어쩜 저렇게 컬러감이 예쁘지? 파스텔 톤의 스카이 블루. 이거 딱 여성용이, 약간 여성분이 사용하시기에 진짜 너무 좋을 것 같고, 또 다른 컬러 한번 볼까요? 네, 이거 블랙. 저는 요즘 옛날에는 이런 파스텔 톤의 그런 컬러감이 있는 거 되게 좋아했는데, 오, 이게 제 스타일이에요 하면서 여왕전이님 말씀하시는데 진짜 깔끔하죠, 이거. 블랙이 너무 깔끔해서 저도 전에 방송 때도 와, 이거 블랙이 진짜 너무 예쁘고 진짜 깔끔한 거 찾으시는 남성분들이라면 이 제품 선택하시면 너무 좋겠다 했는데 굉장히 예뻐요. 다음 컬러 한번 볼까요, 또? 와, 좀 형광 느낌이 물씬 풍기는 연두색과 또 검정색의 어, 어, 만남. 요 컬러는 좀 기분 전환 하시고 싶으신 분들, 포인트 주고 싶은 거를 갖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선택하시기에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은 이 제품인 거죠. 짠! 네, 지금 앞에서 보여드리는 제가 저와 함께하고 있는 요 레드와 블랙의 조합까지 이렇게 총 네 가지의 컬러로 만나볼 수가 있는 제품입니다.